어떻게 지내십니까? 저는 다국어 하는 카페 채널을 운영하는 김박사입니다. How have you been? I m Dr. Kim who runs t m a l t r i n g l Cafe Channel. 이카가 오스고시데스까 왓다시와 다국어 채널을 운영하는 김학수입니닌쿠도하마 오스 징잉뚜 위종 카페팅 핀타우드 진보스. Como t a l e b u just see t doctor Kimj, Kidrizan i capez, m u l t i r i n g a t e Ketal, soy doctor Kimj, Kedel Canal de cape, m u l t i r i n g a j e Como boss ten p a s s a d o meu nome doctor Kimj, Kidrizan i Canal de cape, m u l t i l i n g a j e Como esta, soy doctor Kimj, k e d r i z u n Canal de cape, m u l t i l i n g a j e 각박지얼즈 et d o c t e r k i 야 비저트 문노고 야즈 친가 나를 부페이지 B is the s c e n joy g a n 이벤트 도ctor k i m the I 카페가 날 배트라이브트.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다국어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배우실 내용은 글로벌 2 0 9문회화의 챕터 6, 즉6장 숙박업소에서. 오늘은 68강, 68강 1인 1실, 1인 1실로 하시겠습니까? 라는 문장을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먼저 1인 1실로 하시겠습니까? 라는 문장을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러시아어의 원어민 발음을 듣겠습니다. 1인 1실로 하시겠습니까? 일인일실로 하시겠습니까? 일인일실로 하시겠습니까? Would you take a single room? Would you take a single room? Would you take a single room? 혼인 빌라에 심압스? 혼인 빌라에 심압스? 혼인 빌라에 심압스? Я одн人间. Я одн人间. Я одн人间. Вы хотите комнату для одного человека? Вы хотите комнату для одного человека? Вы хотите комнату для одного человека? Это тальдрусья снега. 네 문장을 보시기 전에 먼저 문법적인 용어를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 S는 Subject 주어로서 은는 이가가 되겠습니다. V는 Verb 동사로서 몸하다 이다가 되겠습니다. O는 Object 목적으로서 을럴, 직접 목적어 DO가 되겠습니다. 무모에게는 아, 간접 목적어인 IO가 되겠습니다. C는 컴플리먼트 보어로서 주어를 보충 설명해 주는 주격 보어는 SC. 목적어를 보충해 주는 목적격 보어는 OC가 되겠습니다. 그럼 문장을 보겠습니다. 1인 일실로 하시겠습니까?에서 마찬가지로 주어 u 가 생애 됐죠. 당신 u 라는게 생애 됐습니다. 하시겠습니까? V. 1인 일실을 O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영어를 보시겠습니다 Would you take a single room? 해서 you 가 u y t a k e a a single room, o 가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싱글 룸, 이런 일실로하시겠습니까 라는 문장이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일본어를 보겠습니다. 히토리베아니, 시마스, 히토리베아니, 이게 자 시마스 시마스 이게 동사가 되겠죠. 그다음 히토리 베 s 니 오로 보겠습니다. 히토리베아니 일인일 실을로 시마스 하시겠습니까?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중국어로 보겠습니다. 야오 딴 런지엔에서 야오가 부위가 아, 되겠습니다. 자 일본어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주어가 생략됐고 지금 보니까 중국어도 마찬가지로 주어 유가 다 생략됐습니다. 유가 다 생략, 유가 다 생략됐습니다. 그죠? 여기서는 아나타가 생형되었죠그 다음에 여기는 닌, 닌이 전형되었습니다. 중어가 생형되습니다 그래서 야오 딴 런지엔 딴 런지엔은 오가 되겠죠. 자 당신은 딴 런지엔 이런 일시를 원하십니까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러시아어 보겠습니다. 브이 핫짓제 브이가 s 되겠네요. 핫짓제가 브이가 되겠죠. 꼼납두 들라즈 아드나브즈 철로베까 에서 이게 오가 되겠네요. 부이핫지째 당신은 원합니까? 저 꼼납두 방이죠. 들라즈 아드나브즈 철로베죠요거는 1인 1실이죠. 1인 1실. 1인 1실 그래서 아드나브 철로베까 1인이죠. 1인 1실 방을 부이핫지째 당신은 원하십니까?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들으신 문법적인 내용을 염두에 두시고 이번에는 원어민의 발음을 들으실 때 크게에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일인일실로 하시겠습니까? 일인일실로 하시겠습니까? 일인일실로 하시겠습니까? Would you take a single room?

Вы хотите комнату для одного человека. 훌륭하십니다. 아주 잘해 주셨습니다. It's fantastic. I love it. 리파니 우마쿠 야고다사이타 타이파운 추와더 하오. 세 많이 피크즈 브라베 비앙페즈, 엑셀렌트즈 브엔트라바호즈, 이스타 옷이 무즈 무트봉트라발유즈, 에벨리시무즈 미아파토움벨라보르즈, 다음에 차젤리즈, 부위에 또 옷이 하루조즈 젤랄리즈, 헤어포라겐트, 다음에 빈이어폴운츠, 간추프리덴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Please subscribe a